프롬프트 증폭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하면 이런 내용의 긍정 프롬프트와 이런 내용의 부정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그 결과는 이렇게 화살표를 클릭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omfyUI에서 Triton and SageAttention 설치를 지원하는데요. 네, 비디오를 생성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엔 추가된 다운로드 모델과 폴더의 명칭이 개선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U-Net Only Models에서 원 이 점 일 관련된 다양한 모델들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캡처하신 다음에 어딘가에 저장해 두고 ComfyUI 강의나 에스디포지 강의를 들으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Stability Matrix를 이용해서 ComfyUI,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를 사용하는 유저라면 주목하세요. Stability Matrix에서 역대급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프롬프트를 에이아이가 대신 써주고 AI 모델 검색은 더 빨라지고 빠른 이미지 생성을 지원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Stability Matrix 이 점 일사 점 영 업데이트의 핵심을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Stability Matrix를 사용해보지 않은 유저라면 제가 몇 달 전에 올린 두 개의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나는 Stable Diffusion 설치와 관리를 한방에 해결이라는 상세하게 전반적인 내용을 소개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초간단 완벽 설치 Stability Matrix로 WebUI 포지와 ComfyUI를 한 번에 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Stability Matrix는 여러가지 AI 툴, 에스디 WebUI, Forge, ComfyUI 등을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다양한 버전으로 설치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AI 어플리케이션 멀티 플랫폼입니다. 이번 Stability Matrix 업데이트는 단순한 기능 추가가 아닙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을 반영한 성능 향상, 통합, 그리고 중요 기능 개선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버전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이라면 여기 가장 하단에 톱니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가장 아래로 내려가시면 이쪽에 Stability Matrix 버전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 점 일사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보다 버전이 낮은 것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여기 있는 이쪽 아래로 아래 방향을 향하는 녹색 화살표를 클릭하셔서 매트릭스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치에는 다소 시간이 소요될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소개하는 GitHub 사이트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것인데요. 그 링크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럼 가장 먼저 Stability Matrix 개발사인 Lykos 에이아이가 가장 자랑스럽게 소개하고 있는 세 가지 기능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Open Model 디비라는 것이 추가되었고요. Prompt Amplifier라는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Accelerated Model Discovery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Open Model 디비인데요. Stability Matrix에서 이 뇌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Open Model 디비라는 탭이 추가되었는데요. 솔직히 저는 지금까지 이 플랫폼의 명칭을 잘 몰랐습니다.
여기에 공식 사이트가 있는데요. 보시면 Best Place to Upscaling Models, 에이아이 upscaling 모델을 공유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upscale 모델이 아니라 실사, 망가, 비디오, inpainting 아주 다양한 종류의 upscaling 모델을 검색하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제는 Open Model 디비 공식 사이트를 방문하실 필요 없이 Stability Matrix에서 직접 검색하시고 다운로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막대기 세 개가 있잖아요. 클릭하시면 아이콘의 명칭이 나오는데 여기에 모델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확인하시면 Open Model 디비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탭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무언가 나타나야 되는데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연결이 원활하지 않은지 첫 번째 화면에서 썸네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예를 들어 사배수를 뜻하는 포 엑스 이것을 입력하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네 배 upscaling이 가능한 모델들의 리스트가 보입니다. 그런데 아직 이렇게 썸네일들이 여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Models 폴더에 이에스알겐이라는 폴더 안으로 import 하셔서 해당 모델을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ComfyUI나 Forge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모델에 대한 GitHub 페이지나 관련된 안내가 있는 웹사이트들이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점점점을 클릭해서 Open Model 디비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저는 아직 이렇게 특별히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좀 더 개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Prompt Amplifier, 프롬프트 증폭기라고 할 수 있겠죠. 간단한 프롬프트를 입력해도 그 내용을 증폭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프롬프트를 좀 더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는 챗지피티나 별도의 에이피아이를 연결해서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이제는 Stability Matrix에서 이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여기 Inference, 추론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이곳에 제가 간단한 프롬프트를 넣어보겠습니다. Coffee shop in Seoul, Korea 이렇게 넣고 여기에 있는 마술봉을 클릭하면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보시면 모델이 스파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Stability Matrix에서 만든 프롬프트를 증폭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Think라는 것이 있는데 이 Think를 선택하면 좀 더 풍부한 내용의 프롬프트를 작성해 줍니다. Think를 일단 해제하고 Focused, Balanced, Imaginative 이쪽으로 갈수록 좀 더 창의적인 내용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저는 Balanced라고 선택한 다음에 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런 내용의 긍정 프롬프트와 이런 내용의 부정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구글 번역을 이용해 봤습니다. 사진처럼 생성한 서울의 북적이는 커피숍이고 아침 햇살과 생동감이 넘치는 분위기, 아늑한 인테리어, 커피잔에서 피어오른 김, 작업 중인 바리스타들, 대화하는 손님들, 큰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모던한 디자인, 이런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ComfyUI나 에스디포지 같은 곳에 붙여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롬프트 아이디어가 막힐 때 이 기능 하나면 훨씬 풍부하고 멋진 이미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Accelerated Model Discovery라는 기능입니다. 가속화 모델 탐색이라고 번역이 되던데요. 지금까지는 Stability Matrix에서 Civit 에이아이 사이트의 모델을 검색하실 때 검색 속도가 다소 느렸는데요. 이 가속화 모델을 사용하시면 검색이 아주 빨라진다고 하네요. 다만 Stability Matrix를 유료로 후원하는 후원자들에게만 제공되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여기 모델 브라우저로 가시면 이 번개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Enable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Enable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키셔야 되는데 보시면 Accelerated Model Discovery 이 기능은 Insider Support 레벨 이상이 되어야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Patreon 이 사이트에 가시면 여기에 서포터는 월 오 달러, 인사이더는 월 팔 달러 정도를 내야 되는데요. Stability Matrix를 사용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지만 여러 가지로 비용 지출이 아직은 좀 많아서 다음 기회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중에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Inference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추론이라는 탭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 인터페이스 자체가 사실 너무 단순해서 지금까지 좀 가볍게 생각하고 그동안 사용해보지 않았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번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써보니 의외로 쓸모있는 도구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Inference는 사실 ComfyUI의 인터페이스를 사용자 친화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ComfyUI 인터페이스가 수많은 선들로 연결되어서 복잡한 면이 있는데 Inference는 핵심 기능만 넣고 심플하게 유아이 유엑스를 개선한 형태입니다. 따라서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쉽고 빠르게 이미지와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사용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Inference의 사용법을 아는 만큼만 최대한 간단하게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text to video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싶으시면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text to image, image to image, upscale, Wan text to video, Wan to video, VD, image to video가 나옵니다. 이렇게 Wan 모델을 사용하시려면 당연히 Wan과 관련된 여러 가지 모델이 여러분들 컴퓨터 안에 이미 다운로드 돼 있어야 할 것이고요. 저는 오늘 text to image를 간단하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앞서 이곳에 한국 서울에 있는 카페 하나를 이곳에 입력해서 프롬프트를 증폭시켜 봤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그대로 사용해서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모델에서 검색을 이용해서 에스디엑스엘 모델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JU 타이핑 하시면 Juggernaut 엑스엘이 나오는데요. 이 모델도 여러분들이 미리 다운로드 받아 두셔야 하고요. 또 선택하고 샘플러는 이곳에서 제가 디피엠 플러스 플러스 D를 선택하겠습니다. Scheduler는 Keras를 선택하겠습니다. 스텝과 스케일은 그대로 두고요. 해상도도 천이십사, 천이십사로 그대로 두겠습니다. 여기 Add-ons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프리뷰, ControlNet, Layer Diffuse, Flux Guidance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ControlNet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ControlNet을 이렇게 켜주면 여기에 이미지를 넣고 Canny Edge Preprocessor 이런 걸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델은 이렇게 타이핑을 통해서 검색하는 기능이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스크롤해서 선택해 주셔야 하고, 여기에 browse 버튼을 클릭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다 넣으면 이렇게 이미지 해상도가 여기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Control weight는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요. Control step은 지정하실 수 있겠죠. 이곳에 steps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High-Res Fix나 upscaler도 추가하실 수 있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Face Detailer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batch size와 batches가 있는데 저는 이미지를 한 네 장 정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ComfyUI를 launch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ComfyUI를 사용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로 연결이 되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좀 기다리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ComfyUI가 launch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요. 네, 이렇게 화면에 ComfyUI가 실행이 되었고요. 그러면 여기 가보시면 connect가 완료됐다는 표시가 나옵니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런 에러가 뜨는데요. 어, 에이아이오 preprocessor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해당 프로세서를 모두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 되는 것을 보니까 이 부분은 아직 좀 결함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Batches를 네 장을 원했더니 네 번 취소를 해야 되네요. ControlNet은 사용하지 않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ControlNet을 선택하지 않았더니 이렇게 빠르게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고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결과는 이렇게 화살표를 클릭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과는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총 네 장의 이미지가 나왔고요. 한국적이란 느낌은 사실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단에 생성된 이미지 네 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Inference에 대해서는 저도 좀 더 자주 사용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패키지 추가 및 이미지 생성 속도 향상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세 가지 새로운 패키지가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는 Stable Diffusion WebUI 에이엠디 지피유 포지, 그러니까 에이엠디 지피유에 적합한 이 포지 유아이가 추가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New Package WebUI 포지 Classic이라는 것이 또 추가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Add New Package Command라는 게 추가되었는데, 이것은 그러면 패키지 자체가 추가된 것이 아니라 패키지를 추가할 수 있는 명령어 라인이 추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의 명칭은 Triton and Sage Attention인데요. ComfyUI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Stability Matrix에서 확인해 보시면 여기에 Packages가 있고요. Packages를 보시면 하단에 Add Package가 있죠. Add Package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전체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에이엠디 지피유에 관련된 것은 이 Stable Diffusion WebUI 포지 자체가 추가된 것이 아니고 여기에 에이엠디에 적합한 그 내용이 여기에 추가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리눅스라고 가로가 쳐져 있죠. 이렇게 리눅스나 맥 오에스를 사용하시려면 이 Stability Matrix 설치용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때부터 선택을 달리 해줘야 합니다. 이쪽 다운로드해서 이 하단에 보시면 Looking for a different 오에스가 있죠. 여기서 보시면 리눅스가 있습니다. 리눅스 버전을 다운로드 하셔야만 에이엠디 지피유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보시면 Stable Diffusion WebUI Forge Classic이라는 것이 생겼는데 아직 엔비디아 지피유밖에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패키지의 추가가 좀 반가운 소식이라서 빠르게 설치해 보려고 했는데요. 네, 이렇게 선택하고 이렇게 install 누르면 설치가 진행이 잘 되는 것 같다가 마지막에 에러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packages에 보시면 이것이 지금 Stable Diffusion WebUI Forge Classic인데요. 이렇게 다소 오류가 있는 상태로 설치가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Stability Matrix에서 곧 개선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 패키지가 이 설치 리스트에 추가된 것은 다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디포지가 탄생한 이유는 사용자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Stable Diffusion WebUI가 업데이트가 느리고 이미지 생성 속도가 느리다는 문제 때문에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일리아브 씨엘이라는 이 개발자가 WebUI 포지를 개발했고 지피유와 메모리와 같은 컴퓨터 자원의 활용성을 높여서 이미지 생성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개선한 것입니다. 그리고 Flux와 같은 최신 모델을 사용해서 높은 품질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이 개발자가 ControlNet이라는 것을 직접 개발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ControlNet extension을 그대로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런데 작년 이천이십사 년 유월경에 이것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다소 애로사항이 있다는 것을 공포하고 앞으로는 좀 더 급진적이고 다소 불안전성을 유발할 수 있는 실험적인 버전으로 변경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몇몇 extension은 여기서 잘 작동하지 않고 그리고 좀 급격한 변화들이 있는 것이 다소 아쉬운 점인데요. 이것을 과거에 비교적 안정적인 이천이십사 년 유월경에 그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다른 개발자가 안정화시켜서 공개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ComfyUI에서 Triton and SageAttention 설치를 지원하는데요. 그것은 여기에 packages에 이 ComfyUI에 여기 세 개의 점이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에 package command라는 게 나오고요. Package command 안에 install Triton and Sage Attention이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Triton이란 엔비디아에서 개발한 오픈소스 지피유 최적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것을 사용하면 지피유 메모리 사용량도 절감되고 이미지 속도도 향상된다고 합니다. Sage Attention이란 ComfyUI에 특화된 고성능 attention 연산 모듈입니다. 이 또한 앞서 말씀드린 Triton을 기반으로 이미지 생성 속도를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필수적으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Flux와 같은 모델을 사용하거나 WAN 모델을 사용해서 비디오를 생성하시는 분들에게 좋다고 하는데요. 저는 비디오 생성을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Flux를 가지고 테스트해보고 싶습니다. 설치 전과 설치 후의 속도를 비교하기 위해서 제거해보고 싶은데 설치 제거에 대해서는 아직 그 기능을 제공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Flux 모델을 사용할 수 있는 workflow를 불러와서 사용해 볼 텐데요. 과거에 제가 Flux Dev 에프피 에잇이라는 모델을 사용했을 경우 천이십사, 천이십사 정도의 해상도는 약 일 분 이십 초 정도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ComfyUI를 launch 해보겠습니다. 네, ComfyUI가 실행이 됐기 때문에 Flux workflow 하나를 불러오겠습니다. Workflow에서 Browse Templates에서 Flux를 선택하고요. Flux Dev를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Flux 모델 불러오라는 이런 경고창이 뜨는데요. 이것을 닫아주시고 여기에 보면 텍스트가 다 들어있고 이쪽 checkpoint만 제가 가지고 있는 Flux Dev 에프이 에잇으로 선택해서 지정해주고 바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하면서 시간도 함께 기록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재진 않았지만 일 분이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선명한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 이십 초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비디오를 생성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엔 추가된 다운로드 모델과 폴더의 명칭이 개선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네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모델 브라우저에 가시면 여기 Hugging Face에도 HiDream과 WAN 이 점 일 모델의 다운로드가 추가되었습니다. Text Encoder in CLIP-G HiDream용이고요. CLIP-L HiDream용 이런 것이 추가되었고요. 하단에 내려가 보시면 U-Net Only Models에서 WAN 이 점 일 관련된 다양한 모델들이 추가되었습니다. HiDream 엘원 Dev와 HiDream 엘원 Fast, HiDream 엘원 Full 이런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WAN 이 점 일 브이에이이, HiDream 엘원 브이에이이가 이곳에 추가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델 폴더의 하부 폴더명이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정리되어서 이제는 어떤 모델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좀 더 용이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수업을 들으실 때 어떤 모델을 어디에 다운로드 해야 되는지 파악하는 것이 좀 더 용이해졌습니다. 네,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Stability Matrix 안에는 기본적인 폴더 트리 안에 이렇게 Models 폴더가 있고요. 그 외에도 Packages라는 폴더 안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설치하신 어플리케이션 혹은 유아이 안에도 Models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동일한 명칭의 Models는 다양한 종류의 모델들을 서로 공유해서 저장 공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장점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다양한 주체들이 개발한 이런 패키지들을 하나의 플랫폼 안에 통합하려다 보니까 이 명칭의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ComfyUI에서는 일 점 오, 에스디엑스엘 등을 checkpoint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Stable Diffusion WebUI Forge에서는 이것을 Stable Diffusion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U-Net 모델, 모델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이렇게 D 폴더와 U-Net 폴더라는 이런 하부 폴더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매칭이 되냐면 이런 checkpoint는 이런 에스디와 매칭이 되는데 Stability Matrix에서는 이 명칭이 Stable Diffusion이 더 적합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Flux나 요즘 WAN이나 HiDream 이런 모델들은 Stable Diffusion 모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Stable Diffusion 모델만 저장하는 폴더의 명칭은 Stable Diffusion이어야 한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 외에 Flux라든가 WAN이라든가 HiDream 이런 것들은 명칭이 과거에는 U-Net이라고 했는데요. 최근에는 Diffusion Models라는 명으로 변경되고 있고요. 네, ComfyUI에서도 이렇게 Diffusion Models라고 불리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Diffusion Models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text encoder와 관련된 것들은 ComfyUI에서는 CLIP이라는 곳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 text encoder라는 같은 역할을 하는 새로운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이 text encoder라는 폴더명으로 변화될 것 같은데요. 근데 아직은 CLIP이라는 폴더가 공유되고 있고요. 그래서 Stability Matrix에서도 이 CLIP이라는 용어가 아니라 text encoder라는 용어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이 CLIP이라는 용어는 OpenAI의 text encoder 모델이고요. 좀 더 폭넓게 text encoder라고 불리는 게 좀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명칭도 text encoder로 변경되었습니다. 시각적 인코더 모델은 CLIP Vision이라고 불리는데요. 과거에는 이것을 특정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이 붙은 Invoke CLIP Vision이라고 불렀는데 여기서 Invoke를 떼어내고 CLIP Vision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에스티포지에서는 이것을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 사용할 때 그 리스트가 보여지고요. 유아이에서 선택을 하시면 자동으로 다운로드 됩니다. 그래서 이 ControlNet Preprocessor 안에 저장이 되고요. 이 안에 CLIP Vision이라는 폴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이쪽에 저장이 되더라고요. 네, 이 ControlNet Preprocessor의 하부 폴더에 CLIP Vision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저장하시거나 실제로 사용하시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피 어댑터와 관련된 모델들은 ComfyUI에서는 이 아이피 어댑터라는 폴더 안에 아이피 Adapters 일 호 일 점 오를 의미하고요. 아이피 Adapters 엑스엘, 엑스엘을 의미합니다. 이것들을 이렇게 각각 폴더에 저장했는데 Stability Matrix에서는 invoke라는 이 특정 어플리케이션의 명칭이 여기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좀 더 보편적인 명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포지는 아직 Stability Matrix가 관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Diffusers 아이피 Adapters, Diffusers 아이피 Adapter 엑스엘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그냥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강의를 들으실 때 이 강의자가 checkpoint 폴더 안에 넣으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Matrix를 사용하신다면 이 기본 폴더 트리 안에 Stable Diffusion 폴더에 넣으시거나 아니면 ComfyUI의 checkpoint 폴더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서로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혹은 강의자가 U-Net 폴더 안에 저장하라고 나와 있거나 그런 설명이 있으면 기본 폴더 트리 안에서는 Diffusion Models 안에 넣으셔야 되고 ComfyUI에서는 Diffusion Models 폴더 안에 넣으시는 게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다른 패키지와 서로 공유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강의자가 CLIP이라는 폴더 안에 넣으라고 하면 그대로 넣으셔도 되고요. 혹은 기본 폴더 트리 안에서 text encoder 폴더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CLIP Vision은 이렇게 기본 폴더 트리 안에서 CLIP Vision에 넣으셔도 되고 ComfyUI 안에 CLIP Vision 이 폴더 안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피 Adapters 모델 다운로드 받으실 때도 이쪽 어떤 폴더에 넣으셔도 상관이 없고 그런 것들이 이쪽 에스티포지와 대부분 공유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렇게 어디서 강의를 들을 때 Stability Matrix를 사용하고 있으면 폴더의 구조와 이 명칭들이 헷갈려서 혼란스럽더라고요. 네, 이 전체 내용을 실제로 어디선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좀 더 하나하나 확인해서 파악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캡처하신 다음에 어딘가에 저장해 두고 ComfyUI 강의나 에스디포지 강의를 들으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Stability Matrix는 단순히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을 모아두는 플랫폼 그 이상입니다. 창의적인 프롬프트를 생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우미부터 고급 모델을 검색할 수 있고 이미지 생성 속도 개선까지 도와줍니다. 또한 ComfyUI를 기반으로 하는 간단한 이미지 생성 도구인 Inference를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에이아이를 더욱 creative하게 크리AI티브.